그리고 또 중요한 거 있어요, 여러분. 요것도 개념 잡아야 돼요. 아주 중요한 거. 이건 아까 호재성으로 굉장히 좋은 거고요. 이거는 여러분들 투자에 있어서 예, 도리방주라고 항상 말씀드리고 있는데 그 부분이에요, 여러분. 저랑 이게 계속 공부하셨던 분들은 예, 아시겠지만 어떤 부분이 생긴다고 그랬죠, 제가? 앞으로 지금 이더리움, 비트코인 이런 것도 있겠지만 앞으로 국가에서 발행하는 암호화폐가 나오고, 예, 국가에서 발행하는 암호화폐가 나오고 기업에서 진짜 메이저 기업 구글이나 삼성에서 나오는 화폐도 나올 거라고 얘기했어요. 그리고 지금의 이더리움, 뭐, 뭐 qtum, 이오스 이런 게 있었는데 과연 국가에서 발행하는 거, 기업에서 발행하는 거, 지금의 기존의 메이저 코인들 이 세 개 중에 과연 여러분이라면은 앞으로 어떤 코인에 투자할 건지에 대해 가지고 우리는 이런 부분을 갖다가 생각을 해야 된다고 말씀을 드렸는데 지금 이 부분이 나온 거예요, 여러분. 그쵸? 저랑 공부하셨던 분, 예, 아시죠? 이 부분이 꼭 나올 거라고. 예, 국가에서 말하, 말하는, 국가에서 발행하는, 예, 암호화폐. 예, 삐약티비님 어서오세요. 그게 지금 얘기 나왔어요. 첫 기사예요. 그쪽에 관련해서 국가에서 암호화폐 발행한다는, 뭐 기존에서 자잘한 거는 있긴 있었는데 유럽에서 나온 거예요. 유럽의회 연구보고서 중앙은행 발행 디지털 화폐, 암호화폐 경쟁구도 바뀔 것. 유럽의회의 경제 및 통화위원회가 의뢰한 핀테크 산업 경쟁을 다룬 연구 결과가 발표됐다. 중앙은행 발행 디지털 화폐가 암호화폐 시장의 경쟁 판도를 바꿀 것이라 예상한다. 예, 이 부분이에요. 이 부분 굉장히 중요해요, 여러분. 예. 그래서 음... 별로 기술이 안 받쳐주는 코인이거나 듣보잡 코인 같은 경우는 이런 코인들 정부에서 발행하는 암호화폐가 나오잖아요. 아니면은 진짜 대기업들이 예, 구글이나 예, 이렇게 삼성 같은데 이런 데서 예, 알리바바나 이런 데서 코인을 직접 발행하게 되면 예, 듣보잡 코인들은 없어지게 돼요, 여러분. 그 부분 조심, 조심하셔야 돼요. 그렇기 때문에 예, 도, <laughs> 도리방주, 예, 도리방주. 예. 그게 그 시기가 오기 전에, 대홍수가 나기 전에 저희가 배에 올라타야 되는 그런 시점이 온다고요. 예. 그거는 저, 저랑 이렇게 같이 여러분이랑 공부하면서 그 날짜를 맞춰가지고 옮겨 타는 작업을 서서히 시작을 할 거예요, 여러분. 아직은 시기가 아니에요. 예. 예, 배에 이렇게 잘 건조하는 데다가 예, 오더 넣어놨어요. 예, 도리방주라고. <laughs> 그러니까 그렇게 생각하시면 되고요. 중요해요. 이거 도리방주 정말 중요해요. 여러분들 코인 다 휴지 조각되는 시점 옵니다. 예. 예. 중앙은행이 발행한 디지털 화폐가 암호화폐 시장 내에 더 많은 경쟁자들이 진입하는 계기가 되어 경쟁의 판도를 재구성할 것. 보이시죠? 중앙은행이 발행한 디지털 화폐 암호화폐가 시장에 들어와서, 그러니까 각 국가별로 암호화폐를 발행을 하게 되는데, 그게 진입을 하면서 예, 경쟁 판도가 더욱 치열해질 거라는 그 얘기예요. 비트코인 등 암호화폐를 통화 정책과 금융 안정성을 흔들 수 있는 기술적 패러다임이라고 표현했다. 그 밖에 에이아이, 클라우드 펀딩, 생체 이식, 디지털 신원 인증, 블록체인, 사이버 시큐리티, 예, RegTech, 사물 인터넷, 증강현실 등 신기술에 대해서도 언급했다. 예. 중앙은행 발행 디지털 화폐는 믿을 수 있는 삼자에 의해 전통적 상호 합의를 거쳐 발행된다는 점에서 프라이빗 디지털 화폐와는 철저하게 구분되어야 한다. 그러니까 지금 중앙은행에서 딱 지들이 얘기하고 싶은 부분이 이 부분이에요. 우리는 제삼자고 국가이기 때문에 이거가 담보가 아니냐. 그리고 그렇기 때문에 이게 믿을 수 있는, 있다는 이 점을 갖다 지금 부각을 시키는 거죠. 그래서 프라이빗 디지털 화폐하고는 예, 차원이 다르다. 급이 다르다. 지금 그 얘기를 하고 있는 거예요. 암호화폐 간 경쟁과 암호화폐와 거래소 및 월렛 서비스 제공업체 등 기타 서비스 간의 예, 경쟁으로 나뉜대요. 기존 암호화폐가 네트워크 효과나 독점 채굴자 등의 영향을 받았던 것을 지적하며 중앙은행 발행 디지털 화폐가 본격적으로 경쟁에 합류할 경우 이러한 문제를 일부 해결할 수 있을 거라고 예, 명시했다. 그러니까 기존 화폐가 어, 네트워크 효과나 독점 채굴자에 의해 영향을 받았다는 거, 이제 아마 그 비트코인 같은 거를 얘기하는 것 같아요. 예, 독점적 채굴 이런 부분. 예. 그런 게 조금 많이 예, 좀 줄어들지 않을까라는 그 부분을 얘기하는 거죠. 오천억리 나머지 코인은 사라지나요? 예, 사라집니다. 구십오 퍼센트가 사라질 거예요. 제가 얘기한 게 아니라 잘 나가는 애들이 그랬어요. 예, 전 인용만 합니다. 저 욕하시면 안 돼요. <laughs> 구십오 퍼센트 사라질 겁니다. 예. 예, 국가 코인이랑 기업 코인까지 나오게 되면 예, 거의 다 사요나라 될 가능성이 있습니다. 예, 지금은 아니에요. 지금 이티에프도 나오지 않은 시점이기 때문에 예, 거기까지는 예, 아직, 아직, 아직이에요. 예.
예, 여러분들 지금 한 백오십 분 정도 들어주고 계시는데요. 예, 정말 감사하고, 예, 좋아요 좀 눌러주세요. 좋아요, 구독. 예. 신규로 오신 분들 많으신데 좋아요, 구독 좀 눌러주세요. 예. 그리고 지금 본방송 듣는 분들 말고 재방송, 재방송 듣는 분들 계시죠? 뭐 지하철 안이나 아니면 버스 안 요렇게 계신 분들 있는데, 예, 휴대폰 바로 밑에 요 따봉 마크 있어요. 요거 하나 눌러주세요. 예. 기사 준비하는데 힘들어요, 여러분. 진짜야. <laughs> 예? 한쪽에 뭐 가방 들고 이거 들고 있고 막 옆에 저기 뭐야 아가씨들 있으니까 막 이렇게 누르기 좀 번거로울 수 있는데 그래도 좀 누르고 내리라고요. 카드 띡, 카드 그, 그 저기 뭐 버스에 띡 누르기 전에, 예. 더워서 짜증 나겠지만 한번 눌러 달라고요, 진짜로. 열심히 하잖아요. 노력하는 게 보이잖아. <laughs> 하진님, 그 시점이 언제냐고요? 예, 저라 제 방송을 들으시면 그 시점을, 예, 같이 공유해 드릴 거예요. 각계 계층에 여기 저희 방에도 보면은 어, 실력이 좋으신 분들이 많아요. 예, 채굴 하시는 분들도 있고, 예, 거래소 쪽에 계시는 분도 있고, 예, 그런 분들이 계세요. 그래서 저희가 요런 부분을 얘기하면서, 예, 구십오 퍼센트의 예, 코인이 사라질 때쯤, 예, 도리 방주에 옮겨 타는 시점이 왔을 때 일부 조금씩 매도하면서, 예, 옮겨 타는 작업을 할 테니까, 예, 같이 가시자고요. 예, 경희님 감사합니다. 예, 이정우님, 모든 시점들이 전부 다 모이는 시기가 있잖아요. 이공이공, 예, 싱싱싱, 네, 보이십니다. 예, 그렇다는 거 하시고, 지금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앞으로 지이십도 뭐다? 예, 별 볼 일 없다. 앞으로도 기사 나올 일 없어요. 예, 이 부분 왜 그러냐고 궁금하시면, 예, 다시 앞에 재방송 보시면 되고, 그리고 미국의 이티에프, 예, 그렇게 목낼 필요 없어요. 예, 민구님 오래간만에 오셨네요. 예, 미국의 이티에프도 그리 목맬 일 없어요. 미국이 아니어도, 예, 다 갑니다.